저도 사실 중국어를 조금 할 줄 알거든요.
두 분이서 조금 좀 중국말로.
你漂亮。
谢谢，你也漂亮。
你更漂亮。
你更漂亮。
지랄들하고 앉아있네. 무슨 중국말을 보니까 니피아우량.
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.
야, 이거
국내 일 위 직영 중고차 케이카입니다.
케이카 아니야?
케이카.
케이카는 너무 유명하지 않나?
그렇죠.
어.
이게 또 일반 중고차랑 또 다른 게 직영 중고차다 보니까 케이카가 직접 매입하고 수리하고 판매하고 에이에스까지 전부 다 맡아서 하기 때문에.
그러니까 케이카가 좋아요.
오. 그리고 요즘같이 더울 때 있잖아요. 직접 차 사러 가기 너무 덥고 힘들잖아요. 온라인으로 바로 살 수 있는 이 홈 서비스가
어. 온라인으로?
아 진짜?
도입됐다고 해요.
그냥 뭐 쇼핑몰에서 옷 사듯이?
그렇지. 그래서 하루 만에 온대요.
오. 하루 만에 차 온다고? 와.
대박이죠?
케이카는 그 차 사는 마, 사람의 마음을 미리 읽는 거네.
그렇죠.
와, 이건 저기 부, 무속인 끼고 하는구나. 이거 어떻게 이렇게 소비자의 마음을 잘 알아?
그러니까요. 그래서 케이카에서 차를 산 사람이 칠십오만 명이래요.
벌써?
오!
어, 근데 궁금한 게 안 보고 샀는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?
아 그럼 화, 환불해줘요.
삼 일.
오!
어.
삼 일 안에 환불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
저희도 궁금한 게 누구신데 말을 섞는지.
아, 아 케이카 소속 무속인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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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쩐지. 어, 어, 어.
이분이, 이분이 딱 대충 보고 직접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좋다.
고사도 이렇게 막걸리에 이게 다 지내주시고
아,
와, 그런 서비스까지.
그런 분이라서.
내 차 사기 홈 서비스가 되는구나. 그렇죠, 그렇죠.
네.
뭐 이제는 뭐 멀리까지 안 가도 되고.
그리고 매장에서 직접 구매했어도 삼 일 안에는 환불이 된대요.
어. 아, 그래.
제가 직접 차 타보고 했어도.
어, 원래 도장 찍으면 잘 안 되는데, 환불이.
그러니까요.
사는 거부터 중고차인데.
그쵸, 그쵸.
우리한테 결정권, 결정 지을 수 있는 시간을 여유를 좀 주네. 어.
진짜 놀라운 게
뭐지?
뭐지? 진짜 놀라, 놀라야 되는데.
아직 끝이 아니에요. 요새 장마 때 침수차 엄청 이슈였잖아요.
맞아.
샀는데 침수차다.
어.
그러면 백 퍼센트 환불에다가 보상금 오백만 원까지.
미안하다고 오백만 원을 준다고?
네!
와.
이거 진짜 믿음이 가는 곳이네요.
어. 그러니까.
아, 나 왜 이렇게 갑자기 뛰어들지?
믿음이요? 믿음이란 단어가
아, 저희는 누구신지 믿음이 잘 안 가는데. 아, 알겠습니다.
아, 나도 차 사고 싶은데.
야, 일 끝나고 우리 차나 한 잔 사주라.
그럴까요?
진짜 경찰차도 파나?
<laughs>
어, 괜찮은데요?
하나 바꾸고 싶은데.
경찰차는 이제 차를 사서 이
어.
또 래핑을 해야 돼?
랩핑을 하시면 돼요.
야, 그건 불법이잖아. 진짜 씨.
아쉽네. 뭐, 네, 뭐 차 지금 짠, 짠.
마무리.
케이카 최고예요!
같이 안 해요?
고정 댓글 확인해 보세요.
네, 케이카. 뭐 내 차 장만이거나 차가 필요하신 분. 케이카 훌륭합니다.
자, 노빠꾸 탁재훈 조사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프로필입니다. 홍수아 씨입니다. 본명이 홍근영, 출생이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삼십일, 만 삼십팔 세입니다. 이천삼 년 패션 잡지 세시의 모델.
세시.
어, 발음 좀 조심 좀.
어, 죄송합니다. 세.
그 두 글자 발음은 하지 마세요. 시옷 들어가는 두 글자 발음 하지 마세요.
지금 짤이 좀 터져가지고 요런 쪽에 좀 계속
어.
아닙니다. 아,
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아, 좀 있구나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.
이젠 뭐 거의 아줌마로 가네. 아줌마의 지름길로 가고 있네.
왜?
어차피 뭐 인생 뭐 있나요?
어. <laughs>
특징이 시구의 여신에서 대륙의 여신에서 현재는 테니스의 여신이 된 한국의 판빙빙입니다.
어. 이야, 여신 타이틀이 많으시네요.
오.
어, 그러게요. 어, 근데 욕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
홍수아 씨, 옛날에 욕 많이 먹었잖아요.
아, 근데 욕은 항상 먹는 것 같아요.
어, 어,
지금도 욕할 사람은 또 욕하고 뭐.
어. 어.
맞아요, 맞아요.
오래전에 봤었는데.
어, 맞아요.
어릴 때 봤나요?
맞아요.
너무 동안이세요.
어, 아직도
지금
음.
뭐 미모도 그대로시고.
깜짝 놀랐어요.
옆으로 조금만. 아우.
그대로라고요?
어, 지금 스, 스크린샷 찍은 건가요?
아니. 아닌가요?
저 장착한 지 꽤 됐는데.
아, 그럼 옛날에.
<laughs> 이대로, 네.
어, 판핑핑이야?
빙빙!
그래? 이름이 너무.
정말 중국 대륙에서 정말 여신님이세요.
맞아요, 맞아요. 알아요.
국민 여신님.
응, 응. 판빙빙이 이런 사실을 알아요?
모를 것 같은데 알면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.
아, 아니에요.
와.
어, 근데 요즘에 안 닮은 것 같지 않아요?
어, 이거 한, 판빙빙 닮았다.
이땐가 보다. 이땐가 보다.
여기, 여기.
아, 이때
근데 어?
닮았죠, 약간.
여, 여, 여기서
이건 뭐야? 이 사진은 좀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게 뭐예요, 근데?
이거 뷰티 디바이스예요.
아, 이거 뷰티 디바이스. 아니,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그러니까.
그걸 설마 얼굴에 갖다 댔겠어요?
<laughs> 뭐라는 거야? 아, 이거 좀 그래.
아니, 광고해야 되니까 그럴 수도 있지.
이게 참 얼굴에.
어.
뭐 어디다 갖다 대고.
야, 야, 좋아. 폼 좋아.
노빠꾸 탁재훈 출연제를 일 년 전부터 계속 저희가 섭외 요청이 들어갔어요.
어.
조사 좀 받으러 오시라 오시라 오는데 계속 음, 네, 계속 그렇게 조사를 안 받으러 오셨어요.
아, 진짜 일 년 전부터 계속 연락이 왔었어요. 그 일 년 전쯤에 돌싱포맨 나갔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했잖아요. 근데 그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세게 제가 공격당한 거예요. <laughs>
아, 거기서?
어.
거기서도?
누가?
재훈님이 오빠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세게 훅 공격을 해서 사실 그걸 찍고 나서 와, 좀 놀랬어요.
아, 탁재훈 씨. 어. 어, 어.
그래서 노빠꾸 제 <laughs> 들어서 어, 저 안 할래요.
뭐라고 하셨어요, 그때?
너무 대놓고 어디 어디 하셨어요? 이래서 아, 저 다 했어요. 아, 저
아,
아,
다 했어요.
요즘은 저 다 했어요. 이게 매력 있어요.
너무 그쪽으로 약간 이미지가 자꾸 부각이 되니까
어, 너무 바뀌어 있어서
그럴까 봐.
배우, 배우인데 싫은 건 아닌데 조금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어, 너무 막
얘기하는 게 싫거나 어, 부담스럽다. 부담감이 있었다. 어, 탁재훈 씨에게 한 말씀. 탁재훈 씨 한 말씀 하세요.
그때 너무했다.
네, 뭐, 뭐 이걸 볼런지는 모르겠지만.
사실 저한테 대놓고 어디 어디 했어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거든요.
어.
근데 너무나도 솔직하게 쿨하게 또 이렇게 물어봐 주셔서 저 또한 쿨하게 대답을 했고.
음. 오. 어. 탁재훈 씨 뭐 다시 또, 또 한번 뭐 방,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 싶은지.
<laughs> 뭐야?
아니, 그 얘기하시라니까요. 속에 있는 마음.
탁재훈 씨 저 또 내일 가요. 잘해주세요. <laughs> 저 돌싱포맨 내일 또 가요.
아, 진짜요?
뭐야? 진짜야?
어, 좀 잘해주세요.
뭐야? 어, 내일 녹화 맞는데?
저 진짜 내일 녹화 또 가요.
어, 진짜야? 왜 나한테 아, 얘기도 안 하고 섭외를 하지? 예?
저 근데 저 여기 촬영 장소가요.
어.
예.
주차장에 딱 주차를 했는데요. 저희 매니저랑.
예.
그 옆에 제가 수술한 병원이 있더라고요.
어, 진짜요?
근처에요.
어,
예, 예, 땡.
정말 눈 잘하는 병원이 있어요.
아.
예, 땡.
야, 진정한 K-뷰티 홍보대사네.
그러니까.
와.
그런 얘기 부담스럽다고 하면서 본인이 지금 다 시원하게 막 다 얘기를 하고 있네.
그럼 혹시 성형 잘하는 비법 같은 거 혹시 있을?
너 오늘 말이
있죠?
아니, 여기 그게
많다?
아니 있어.
아니고 여기 여기 저,
아니
조영사.
저기 써 있어요.
여자들이 이렇게 여성분들이 정말 궁금해요. 저한테 디엠도 많이 보내시고.
아, 진짜?
그쵸.
조영사.
네.
근데 조영사는 무슨 깡으로 아, 자꾸 안 고치는 거야?
관리 같은 거 하죠, 열심히.
어.
했어? 뭘 했다는 거야?
제가 화장법을 많이 바꿔가지고.
너무 예뻐졌어요.
아, 왜 이렇게 덥니? 아.
거짓말하니까 더운 거야.
아, 뭐 성형 얘기밖에 없는데.
아니, 이 한 페이지가 다 성형 얘기.
<laughs> 재미없지 않아?
지금 직접 그러면은 지금 직접 여기서 성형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어요? 차라리 이래야 믿지. 이거 말로 백 번 하면 뭐합니까?
성형하는 모습이야?
예, 여기 가깝잖아요. 병원 의사 불러가지고 여기서 직접 수술하는 모습, 눈을 만드는 모습.
이미 다 했다니까요?
아쉬운 부분 혹시 있으세요?
없어요, 이제.
어, 그러시구나. 없으실 것 같아요.
아쉬운 부분이 없다고요?
완전체예요.
그러면은 저 홍수아 씨가 우리들이 좀 보기에 가장 견적이 많이 나올 것 같은 분은 누굽니까?
사실은 저는 가장 자연스러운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.
근데 본인은 왜?
자연스러운.
<laughs> 본인은 왜?
어, 뭔가 어폐가 있는데?
아, 그래 저한테 막 물어봐요.
할 거 다 하고 왜 본인은 그런 말을
저는, 저는 할 수밖에 없었고 해서 더 잘 됐고.
어. 어.
근데 보통 아, 그러니까 오히려 저한테 저 이거 뭐 하면 어때요?
그럼 우리는 해도 안 된다 이거예요?
하고 물어보면은 제가 이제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줘요.
어.
그리고 어떤 분은 저 눈 하면 어떨까요?
나.
어? 짝짝이니까 교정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.
여기는 여기 여기는 저 어디 여기는 저 우리 조영사는 어디를 좀 해야
저요?
나는 마지막에
될까요? 홍수아 씨 딱 보기에 딱.
여기도 완전체인데요?
아, 할 데가 없다.
완전체예요, 이미. 할 데 없어요.
중국말로 뭐예요? 할 데가 없다.
중국말로.
다 필요하고 가긴 하네.
니 부야쇼쇼. <laughs> 할 필요, 수술할 필요
니 불알,
수술하지 말래요.
없다고.
니 뭐 불알 소스?
니, 니, 니 불알 슈스.
<laughs> 니 불알 소스?
니 불알은 슈퍼스타다.
<laughs> 어, 이런 거야?
니, 니 불알 슈스.
어, 뭐라 그런 거야?
수술하지 말래요.
아, 수술할 필요 없다고, 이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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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불알 그, 아, 아.
저는, 저는.
신영사 뭐 포경 수술했나?
슈스. 슈퍼스타입니다. 그럼 만약에 제가 중국을 진출을 해요.
네.
그러면 그쪽에서도 또 원하는 남자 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정말 딱 봐도 왜 미남형 있잖아요. 되게 진하게 이목구비 진하게 생기신 분들이
어,
지금 저는 중국 가면 잘 돼요?
인기가 많아요. 중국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이죠.
어, 중국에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? 아.
나는 싹 꽂혀야겠네, 중국 진출하려면.
아, 아니, 꼭 그렇진 않아요.
그럼 지금 중국말을 되게 잘하시겠네?
그러니까 어느 정도.
아, 조금 그냥 회화 정도예요.
어, 저도 사실 중국어를 조금 할 줄 알거든요.
와, 중국집에 있었어요? 중국집에 일했었어요?
주방?
어?
주방이야, 홀이야?
주방이에요, 홀이에요?
배달?
아니, 저 유학 갔다 왔어요, 중국에.
왜?
진짜?
진짜?
옛날에.
어머!
중국에 유학 갔다 왔는데 수술을 안 했다고?
얼마나요?
아, 깡이 대단하네요.
어, 공안들 뭐라 할 텐데.
두 분이서 조금 좀 중국말로.
나 해, 해요?
자, 밥 먹었냐부터 물어봐.
아야, 시작해요, 시작해요.
你漂亮。
谢谢，你也漂亮。
你更漂亮。
你更漂亮。
지랄들하고 앉아있네. 무슨 중국말을 보니까 니 피아우량, 谢谢, 니 껌 피아우량.
무슨 말인지 알아요?
알죠?
뭐예요?
뭔데요?
이쁘다, 너 이쁘다.
오, 맞아요.
어, 그리고 제가 뭐라 했어요?
예.
언니가 더 이뻐.
너, 너는 껌이야. 그거예요? 지금 대화하는 게 중국말로?
네, 맞아요.
예쁘다라고.
그거 말고 딴 거 없어요?
어, 그냥 좀 일상생활 오래, 오랜만이에요 라든가 그동안 뭐 하면서 지냈어요?
아니, 오늘 뭐 했어요? 뭐, 그래 봐. 예, 오늘 뭐, 그동안 뭐 하고 지냈어요?
好久不见。
嗯，好久不见。
오, 발음이.
最近你更漂亮。
아, 谢谢。
뭐 아까 반복하냐, 그거? 누구를 바보로 하나? 이게 무슨 회화예요?
我听说，我听说你你的性格很好。
오, 제 성격이 엄청 좋다고 들었대요.
뭐 신 거 잘 먹는데?
오, 조영사가 잘 알아듣네.
오, 잘 안 해.
진짜 뭐.
오, 나도 중국어 좀 할 줄 아는데.
뭐.
뭐야, 중시야 봉푸다 뭐야.
오, 진짜.
나 이거 잘 다시.
어, 이거 광동, 광동어다.
약간 홍콩 쪽인데?
어, 진짜 광동어 같다.
但嘛到个反应了嘛，
오, 오.
어이야.
응, 만 나 심박
씨빵.
식빵이요? 식빵?
시방, 아, 시방이야.
아, 시방.
아, 충청도 쪽 중국 분인가요?
아, 약간 시정도 주고 그래. 나 시박 방금면 너 확 딱 그냥.
<laughs> 어제, 어제 그랬슈 빵.
어, 근데 진짜 자연스럽다, 억양이.
아, 시시해. 어, 청순 가련 형이 아니고
청순 가련형이 아니고 청순 갸륵형이라고 또.
이건 뭐예요?
셀카를 찍을 때 표정이 좀 아련하게, 그러니까 웃지 않으면 돼요.
음. 아련수아?
그냥 웃지 않고.
어, 한 번만 좀 지어줘.
그래서 저 이거 기억나요.
아, 이거!
누가 뒤에서 부른 것처럼.
이거, 이거 맞아요?
이때 한참 기사에 갸륵한
어.
아,
맞아, 맞아, 맞아.
표정이라고.
갸륵하다고?
한번 보세요, 해보세요, 조영사.
맞아, 맞아. 이런 표정이에요.
이건, 이건 마탱이 간 표정 같은데?
약간 입술을 떨어뜨려야 돼요.
뭐 하는 거야? 뭐? 자, 입술 한번 떨어뜨려 보세요.
입술 떨어뜨려.
어.
약간 이렇게. <laughs>
어, 이게 오래 못하네요, 이 표정은.
민망해.
입술 떨어뜨린다는 게 어떤 거지?
내가 봤으면, 어, 홍수아 씨.
꾹 다물면 안 되고
아,
음.
살짝 그냥 이렇게 열어야 돼.
아.
이렇게?
이렇게. 아, 아, 이거 너무 떠오르네. 여기 경련, 근육 경련.
어렵네.
어, 잘한다.
아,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.
어, 잘한다.
어렵네.
근데 입을 너무 벌리면 안 돼.
<clears throat> 어렵네, 어렵네. 사주에서 결혼을 늦게 하라고 했다면서요. 지금도 충분히 많이 늦었죠.
근데 이미 늦었어요. 네.
모아둔 돈 나눠주기 싫어서 결혼 안 하는 거예요? 아니면 혼자 어떻게 어떻게 해요? 뭐 무슨 심보예요?
맞네. 많이 모아두셨네.
아니, 그냥 모아둔 건 있는데.
건물 하나 살 정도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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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그 정도는 아니에요?
그 정도는 아닌데 여러 가지 조건들이
음.
음.
신중해야 되니까 제가 워낙 좀 까다롭다 보니까.
그래도 뭐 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. 삼천만 원 정도 모아뒀으니까.
삼천?
어?
어.
어? <laughs> 야, 대륙 스케일 보소.
어, 스케일 보소.
잠깐만, 삼천에 동그라미 하나 더.
공 두 개?
어, 스케일 보소.
그 어떤 어떤 사람이 좋은데요?
저요?
어, 갑자기 급 관심 물어보는 것 같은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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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잖아. 여기 대본에.
야! 신형사도 좀 중국 돈 한번 써보자.
나도 위안 좀 써보자.
아, 저 위안 좀 쓰려고 그러는데.
어떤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세요?
어.
따뜻하고 자상하고 똑똑한 사람을 좋아해요.
외형적으로는
외모는 별로 안 보는 것 같아요.
아, 본인의 외모는 그렇게 하고 <laughs> 상대방의 남자의 외모는 안 본다?
<laughs> 어, 외모는 왜냐면 잘생긴 사람 만나면 어, 막 그러니까
말이 돼요, 그게? 네. 인문값 한다?
고생한다.
괜히 그럴 것 같고 왠지 느낌이.
아.
이분은 혹시?
근데 못생긴 사람도 얼굴값 해요.
그러면 아, 그래요?
<laughs> 그거를 꼴값이라거든요.
아, 꼴값이구나,
어.
음, 음.
그게.
근데 따뜻하긴 해요, 저도.
음, 꼴값 떠네?
어, 지금 뭐 자세히 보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? 저는 어떻게, 어떻게 생각보세요?
네?
인문값 하게 생겼어요?
네.
진짜.
아이고, 내
진짜 그럴 것 같아.
아, 인기 엄청 많으실 것 같아.
값이 얼마인지도 모르고. 아, 그럼 뭐예요? 그냥 저는 다 모르고 있는데.
뭘 몰라요? 많잖아요.
많잖아요는 뭐야?
정리를 좀 하세요.
정리를 하세요?
<laughs> 어, 지금 소름 돋았죠?
<laughs> 와, 무속인님 맞네.
무속인이다, 무속인!
무속인 맞네.
어.
아유, 진짜. 야, 내 지갑 좀 갖고 와.
아, 복채, 복채.
어, 이거 부적 하나만 써주세요.
아, 저희 이 감이 촉이 너무 좋아가지고.
복비라도 좀 부족 하나.
어.
저는 어떨 것 같아요?
응?
저는 저는 뭐 있을 것 같아요?
아, 여자친구요?
여자친구가.
네.
잘 못 보는 것 같은데? 그지? 다, 다 틀려, 지금까지. 다 틀려.
저는요? 저 있을 것 같아요? 없을 것 같아요?
거기요? 평생 없을 것 같은데.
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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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좀 이상하다.
야, 너는 조형사, 조형사, 너 순전히 여기 너 뜰라고 나오는 거지?
<laughs> 야, 야, 이를 갈고 나왔구나.
아, 자, 오늘 조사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. 홍수아 씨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예, 내일 어디 나간다 그랬죠?
감사합니다. 돌싱포맨이요.
아, 거기 나가신다고. 가시면 또 탁재훈 씨한테 잘해주시고. 좋은 분이에요, 그분. 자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 리액션 리스트랍니다, 이게.
뭐야?
춤 이름이에요.
난 예술이야 한번 가볼게요.
아, 그거 까먹었어요.
헤이 마마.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? 이것도 있어요? 춤 이름이?
아, 네. 근데 그거 진짜 안 쳐요.
아니, 그럼 다 안 추는 거네.